아마 페이지 17쪽까지는 해서 날려도 관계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사실은. 확인하고 주세요.
오케이, 동편집.
19쪽에, 19쪽이가 71번? 어? 71번 19쪽이야?
77. 네.
네, 맞아요.
맞아?
네.
19쪽에 71번에 디귿만 볼게, 디귿만. 딴 거 안 하고.
어?
지금 문제에서 얘가 나옵니까? 라고 묻는 건데, 디귿에서 묻고 있는 거는 얘가 A교B가 나옵니까? 라고 문제에서 묻는 거야. 같습니까? 라고 문제에서 묻는 거잖아.
네.
그래서 좌변을 우변같이 바꿀 건데, 얘 입각해서 그대로 대입을 할게요. A는 A고요. 요 덩어리가 B자리니까 빼기 B, 앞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뺄 거란 얘기예요. 이렇게 두겠다고요.
네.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그럼 얘도 바꿀 건데 잘 봐봐. 요 놈이 지금 A 교 B의 여거든? 그지? 얘도 마찬가지로 A 교 B의 여예요. 그지? 그럼 얘는 앞에 거, 얘도 이 덩어리가 지금 교집합인 거니까 교집합에 가로치고 반드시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네? 아.
합집합에 얘도 A 교 B의 여집합이 붙은 거에서
공집합.
교집합 A의 여집합이 되겠죠.
야. 쌤 되게 복잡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냥 그림으로 그리면 내가 금방 풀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그림으로 풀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 그림으로.
맞아요.
그래, 그려줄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있거든. A에서요. A에서, 그지?
네.
A 빼기 B가 지금 이만큼이잖아.
네.
네.
맞아? A가 이만큼인데 A 빼기 B가 이만큼이거든. A를 드러내면 어디가 남아? 이만큼 남죠. 그지? 이 부분이 지금 빗금친 얘랑 같다고요.
네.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네.
그럼 얘도 똑같은 논리로 A 빼기 B가 이 까만색 빗금친 거거든? A 빼기 B, A를 빼면 뭐가 돼요? 공집합 되죠? 쉽게 얘기해서 봐봐.
A와 B의 공집합. 맞아요?
지금 얘를 그림으로 그린 거야, 그지? 얘는 정리해봤더니 A에서 A 빼기 B를 드러내면 결국은 남는 게 A교B랑 똑같아요.
A 교 B.
남은 영역이 A교B랑 영역이 똑같다고. 그지? 얘는요, A 빼기 B를 하면 이 까만색 빗금 친 거에서 A를 드러내니까 남는 게 있어, 없어? 없잖아요, 그죠? 이해합니까? 두 개 합치란 얘기잖아. 뭐가 나와? A교B가 나오네. 그래요, 그림으로 풉시다.
오.
그 다음 질문.
공집합은 합쳐도 안 되는 거야.
공집합 합치면 똑같으니까 0 더한 거 똑같은데.
0 더하기 0이랑 0.
질문. 질문.
없어요.
질문하세요.
80,
80?
네.
83, 84, 85.
80.
82랑 80,
83, 80,
82, 또
172.
어?
83, 84, 85.
83, 84, 85?
네.
86도.
87번. 깜짝이야, 씨.
와,
살아있다.
76번.
자, 봐봐. 그만하고.
해치웠나?
선생님이 있잖아. 다 저기 하진 않고요.
그럼 76번 잘 모르겠어요.
76번이요?
80번이요?
아,
76번 해볼게요. 76번.
아,
이 문제집 되게 어려워. 어려운 문제집이고.
다 모른다고 사실?
아, 분단 보기.
자, 모르는 거 괜찮습니다. 근데 제발 집에 가서 복습 좀 하라고.
네.
딴 게 아니라. 어?
네.
네.
76번부터 볼게요. 76번. 76번. AN은, 봐봐. AN은 X bar X가, X bar X는 N 이하 소수라고 그랬나요?
소수.
BN은 X bar X는 N의 양의 약수라고 그랬어요. 문제에서 묻는 게 기역 A3 합집합 교집합 B4라고 됐나요? 4. 얘가 2입니까? 라고 물어서. 자, 그러면 직접 원소 나열법으로 적어보겠다고. 얘 뭐가 돼요? 3 이하의 소수죠? 2, 3밖에 없어요.
2, 3.
집합 다시 2, 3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죠? 얘는 1, 2, 4가 될 거 아니에요? 얘는 1, 2, 4, 그지? 약수를 묻고 있는 거니까 1, 2, 4가 되겠죠. 그래서 2, 2 공통인 거, 2 맞는 말이에요. 알겠어? 무슨 말인지? 이 뜻이야, 이거.
이번 보기.
어? 니은 볼게요, 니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걸 직접 써볼 거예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n이 a의 n 플러스 1에 들어갑니까? 라고 물어봤지, 그지? 어?
네.
네.
자, 직접 써보겠다고. 무슨 말이냐면은 a1 얼마가 돼? a1 값? 1 이하의 자연소수잖아요.
없어요. 공집합이에요.
공집합이죠, 이거. 맞습니까?
네.
A2는요?
1, 2.
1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죠? 2밖에 안 되죠.
왜?
1은 소수가
아,
소수가 아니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아니구나.
2. A3는요? 몇 개만 적어볼게요.
줄 알았어.
A3는요? 2, 3이죠?
음.
A4는요?
2, 3.
2, 3, 그죠?
이죠?
이렇게. A5는요?
A5.
2 있고 3 있고 5까지 가능하겠네. 그지? A6은요? 2, 3, 5밖에 안 되죠.
2, 3.
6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A7은요?
2, 3, 5, 7.
2, 3, 5, 7 이렇게 되지. 그지? 뭔가 느껴지는 거 있어 없어?
규칙이 있어요.
규칙 같은 거 없고요. 일단은 저 얘를 전 거를 포함해서 전에 있는 원소를 포함해서 계속 늘어났으면 늘었지 줄지는 않잖아.
아직
그지? 그럼 따라서 얘가 성립한다는 얘기 안 한다는 얘기야? 성립?
안 해요.
해요.
엎드려 뻗쳐가지고.
너 안 듣지 내 말. 이렇게 돼요. 알겠죠?
아니, 지금 정신이 없어서, 정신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내가 지금 몇 개만 써봤더니 조용. 이렇게 오늘 up됐어. 다 틀린 주제 지금.
아유.
몇 개를 써봤더니 뭐라고요? 전 거를 다 원소들을 포함하면서 커졌으면 커졌지 줄진 않잖아. 다 포함. 그러니까 무조건 얘가 포함관계가 성립한다는 얘기죠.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디귿 볼게요. 디귿. 디귿. 자연수 mn에 대하여, 자연수 mn에 대해서 bm 값이
네. BM 값이.
bn의 부분집합이라면 m은
네. M은
n의 배수이다라고 되어 있나요? 배수다.
뭔 말이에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내가 만약에 B4가 m 값이 4고 n 값이 8이라면 B4는 뭐가 돼요?
네.
B4는 1, 2, 4가 될 거고요.
2, 4는 1, 4,
B8은요?
2, 3, 5, 7.
흥분하지 말고 이걸로 가는 거야 지금. 1, 2, 4, 8이에요.
오케이.
이 조건을 지금 만족하고 있잖아요. 그죠?
네.
4가 8의 배수야?
아니요.
아니죠.
아니죠. 그죠? 뒤집어졌죠? 말이 안 되지?
네.
8이 4의 배수인, 어?
N이 M의 N이 M의 약수 아니에요.
무슨 말이야 갑자기?
N은 M의 약수.
뭔 소리야?
지금 그 얘기하고 있잖아.
아?
배수가 아니라 약수입니다 해서 맞는 거잖아. 그치?
아우.
그 디귿은 틀린 말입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조용 봐봐요.
예.
내가 이제 이런 것들을 반례라고 해. 반례. 얘를 갖다 반대된 얘를 지금 거짓임을 증명하는 반례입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반대요?
아,
반예?
안 되는, 반대되는 예라고, 반대되는 예.
아, 반대.
안 되는. 봐봐요.
한자.
내가 만약에
와. 비둘기.
M 값이 만약에 4고요. N이 8이라면 B4는 1, 2, 4가 되겠지.
네.
약수니까 B8은 지금 1, 2, 4, 8이잖아.
네.
그러니까 이런 포함관계 만족시키고 있지요.
네. 네.
그렇잖아요. 그죠? 얘가 얘 속 들어가니까 지금.
네.
어?
네.
그럼 얘는 지금 M 값이 4고 N이 4니까 4가 8의 배수다. 근데 말이 안 되잖아. 8이 4의 배수인 거지. 4는 8의 약수라고 얘기하잖아.
아, 뒤집어졌네.
그지? 알겠죠. 그 다음 또 질문이요. 77번?
네?
77 말고 딴 거 할게요.
82번.
82번이요.
82번이요?
예.
83번이요.
넘어갈까?
82, 83번 할게요.
84, 85번.
그러니까
한 문제를 하면 밑에 있는 것들 할 수 있을 거예요. 같은 유형들 쭉 틀린 거라서 해줄게요. 82, 83번 할게요. 만약에 또 안 되면 질문하세요. 밑에 거 푸는데 제발 복습 좀 하자 그랬어.
네.
야, 누구보다도 니들이 니들 자신을 제일 잘 알지 않냐?
네.
그래서 왜 안 해?
내 자신을 알,
해야지.
닥쳐.
누구요?
소크라테스.
아,
소크라테스 파파스타피스.
그거 좀
82번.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닌데?
82번 A가 14, NA가 13이고 NA가 13이고요. NB가 17, NC가 21, 그 다음에 NA교B가 9,
MC. 네.
6일 때 N, C 마이너스
몇 번 푸는 거야?
82번.
C 마이너스 A와 B,
심하이?
심하이?
C 마이너스
심하이 이거 뭐.
얘가 얼마입니까? 얘의 최소값.
벌써? 아,
그러면 별다른 말이 없기 때문에 봐봐.
네.
그림을, 이 상황을 그림으로 좀 만들어 볼 건데 A가 있고요.
네.
B가 있고요. C가 있어요.
오.
이렇게 있어요.
이것도 벤 다이어그램.
C에서 뭘 뺄 거냐면 C라는 집합에서 A와 B를 뺀다 그랬잖아 지금, 그지?
네.
C에서 A와 B를 뺄 때 내가 아는 정보들을 쭉 적자면 세 개의 모두 공통 여기가 6이란 얘기네. 그지?
네.
내가 지금 구하는 부분이 이 여기 영역이거든? A와 B를 드러내는 거니까 최소가 되려면은 여기가 가장 최대가 돼야 돼.
네.
그지? 이 지금 두 부분이 얘 6은 이미 고정 난 거고, 이해합니까?
네.
이런 부분들이 가장 최대가 돼야 된다고요.
음.
이해했어?
음.
B교C하고 A교C가 최대가 돼야 된다고. 그래야지 드러냈을 때 C는 이미 결정이 난 부분이잖아.
네.
많이 드러내야지 남아있는 부분이 최소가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얘는 지금 B교C하고 A교C의 최대값을 묻는 거랑 똑같은 문제야. 이해 가니 무슨 말인지? 태경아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아니,
문제를 좀 봐야 되는데. 태경, 태경, 어?
응?
봐봐. 밀림이 안 돼.
A교시랑 A교시랑 B교시랑 최대값이요.
어? 다시 한번
A교시랑 B교시랑 최대값이.
82번 봐봐요. 문제를 좀 핵심, 자, 82번 봅시다. 집중. 나 좀 봐봐.
예. 네.
어려운 게 아니라, 문제가 무슨 내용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지금 A가 주어졌고 B가 주어졌고 C가 주어졌어요. 칠판 좀 봐줄래? 맞음?
아, 모기가 있어.
A교, B교, C는 이미 6으로 결정이 났어. 결정이 나 있다고. 근데 문제에서 묻는 게 C에서 뭘 뺄 거냐면 얘를 드러낼 거야, 지금. 걔의 최소값을 물어봤거든? C에서 B, A와 C를 드러내면은 요만큼만 남잖아. 요만큼만 남는다고, 지금 요만큼만.
그러니까 최대한 빼가야죠, C에서.
요만큼만 남는데, 그러려면은 이미 6은 결정 났고요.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많이 드러내줘야 얘가 적게 남을 거 아니야, 그치?
음.
네.
음.
그 얘기를 하는 거 어려운 게 아니라, 요 부분이랑 요 부분에 몰려, 여기는 상관이 없어, 지금, 그치?
네.
여기는 여기 영역은 상관이 없는 거야. 이 부분에 많이 있어야 드러냈을 때에 얘가 가장 적을 거 아니에요.
이해하지? 그럼 나는 여기가 어디야? B 교집합 C. 여기는요? A 교집합 C잖아요. 그죠?
네.
걔네들이 가장 최대가 되게끔, 그렇죠.
AB가 다 들어가야 돼요.
최대가 되게끔 만들어주세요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지금, 그지? 문제가 어떤 상황인지 알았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A가 주어졌고 B가 주어졌고 C가 주어졌고요. A규B가 9라고 줬어요. A규B가 9라고 줬으니까 여기는 3일 수밖에 없겠네요.
네?
A규B죠, A규B.
네, 얘가 3이어야죠.
3. 여기가 3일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야지 9가 나올 테니까. 그 다음에 주어진 거 다 나왔네요. 9니까.
4.
그럼 여기가 문제겠는데, 여기랑 여기가, 그죠?
C는 20.
여기가 문제겠네. 선생님이 여기를 X, 잘 봐봐. 여기를 X라고 놓고 여기를 Y라고 놔볼게. 이렇게.
그럼 거기에 이제 AB가 다 들어가야 돼요.
미지수 두 개.
남는 게.
그럼 난 이제 X 플러스 Y의 최대값이 구하면 되겠지, 그지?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C값이 지금 얼마야? C값이 21이지?
네.
C가 21인데 내가 필요한 게 이미 6은 드러냈잖아. 그럼 15가 남았겠지?
네. 21 마이너스.
얘의 최소를 구하세요. 이 얘기랑 똑같은 거거든. 그렇지 않아? 지금 이렇게 한다고요. 15-x-y 얘를 구하겠다고. 얘가 C가 지금 21이잖아. 얘를 빼야지 내가 필요한 이 부분이 나올 거 아니야. 알겠냐고 무슨 말인지. 방해하지 말고 빨리 앉아. 수업 방해하지 말고 빨리 앉아.
알겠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나는 지금 아는 게 지금 A 값이 13이지. 13인데 9를 드러냈잖아 지금.
응.
요 부분을 찾을 거거든?
네.
이가 A가 13이야. A가 13인데 얘를 뺐잖아요. 그지?
4여야 되겠네요.
4-x가 되겠네. 이렇게 여기 부분은. 그죠?
음.
여기 영역은요, 하나씩 찾는 거야 지금. B가 17이니까 9 빼고 Y 뺐지?
네.
8 마이너스 Y.
8-y가 되겠지 이렇게.
음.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럼 여기는 아까 지금 얘기한 대로 15-x-y가 되겠죠 이렇게.
음. 음.
네, 이게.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네.
됐어요?
네.
내가 구할 수 있는 것도 지금 다 찾아낸 거야. 그럼 내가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게 어느 부분에 대해서 다 얘기를 할 건데 x 플러스 y 값을 구할 거거든?
음.
나는 지금 알 수 있는 게 4-x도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8-y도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0보다 맞아요? 왜요?
0일 수도 있고 더 클 수도 있잖아. 음수일 수는 없잖아. 영역 자체가. 이 영역 자체가 음수일 수 없잖아.
음.
맞잖아요. 그죠? 개수인 거니까.
네.
따라서 x가 넘기면 4보다는 작거나 같을 거라고. y는요? 8보다 작거나 같겠지?
네.
두 개를 더하면 x 플러스 y가 아무리 커져봤자 12까지밖에 못 커지지?
12. 네.
얘가 커져야 전체가 작아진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12가
그럼 가장 커질 때 12일 수밖에 없는 거네? 그럼 얘가 지금 이렇게 생긴 거야? 그죠?
네.
얘가 10이란 얘기야?
네.
얼마예요?
3.
3이겠네요. 최소값은.
되게 복잡하게 풀었네, 나는.
아니 이렇게 푸는 게 빠르지.
아니, 저요.
훨씬 빠르지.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아우, 맞아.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83번 좀 볼게요. 83번.
최대값은 못 구해요?
구할 수가 없지. 아무리 작아지면 0까지밖에 못 작아지겠네. 0이면 되겠네. 0이면. 0이면은 15가 답이겠지. 최대값은.
그렇죠, 중요하죠.
음수가 될 수가 없으니까.
맞아요.
지워도 됩니까?
아, 죄송합니다.
예, 정리하세요.
오, PPL.
오, 왜 하필 가운데 손가락을.
<laughs> 시청자들을 향한 무건한 메시지 아니냐.
이 남자는 무슨 생각이 있어?
정리 빨리 하세요. 잘 써놓기라도 해.
저는 제가 얼려 먹으려고 이거 냉동실에다가 근데
제발 좀 그만 좀 넣어놔, 이씨.
그거 너였어?
넣어놓고 까먹고 <laughs> 3달 동안 안 꺼내가지고
아니, 나 그거 내가 먹을 뻔했잖아.
이거 정우 있을 때 넣어놓은 거야.
와, 오래된 거야. 정우이.
저 뭐지?
그만해.
네.
너네 개학 언제야?
14일.
이렇게 많이 하냐?
응?
그 대신 겨울방학이 우리보다 짧겠지.
아니, 아니.
이 겨울방학 거의 40일이야.
90일이요?
응. 40일.
오빠, 진짜. 아, 진짜 다
아니? 아니야, 원래 아니야. 중간에 3일 가.
응.
너네 없어?
몰라.
있는 줄 알았네.
83번.
어.
84번이요.
84번인가요? 84번 해줘.
응.
제라.
4번이랑 5번이요.
뭐,
제라. 제라 알아, 제라.
제라요? 제가 뭐지?
제라.
제로미 히라.
84, 85번 갈게요.
왜 제라요?
조용. 84, 85번 할게요.
제라가 제라요?
네, 해봤어. 아무 데나 나오자.
있는데.
84번 할게요. 84번.
어?
뭐라고?
페이지 20쪽, 21쪽.
포도만 달라고?
쌤, 나중에 할로윈 할 때 여기다가 사탕 달라 하면은 오지게 많아.
하나만 하나만.
84. 야, 니네 사탕 그런 식으로 먹으라고 준 거 아니야.
죄송해요.
나 없앤다, 사탕통. 어?
아, 빨리 하나만 하나만.
이거 졸릴 때 먹으라고 준 거지. 수업 방해하고 있어.
많이 졸리잖아요.
봐봐. 84.
주식으로 먹고 있어.
학생 수가 50명인 어느 84번 갑니다. 모른다며 잘 봐.
네.
학생 수가 50명인 어느 반에서 취미활동 ABC 세 강좌를 등록한 학생 수를 조사했더니 A를 등록한 학생이 35, B, C, A, B 모두 등록, A, B 강좌에 모두 등록한 학생이 17, A, B, C 세 강좌에 동시에 등록한 학생이 4명입니다.
음,
모든 학생이 한 가지 이상의 강좌를 등록하였고 C 강좌에만 등록한 학생이 10명이라고 할 때, C 강좌만 등록한 학생이 10명이라고 할 때, B 강좌에 등록한 학생이 몇 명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지금 나는 이렇게 놔볼게요. 일단 나는 첫 번째 포인트를 알 수 있는 게 전체 학생이 50명인데 어떤 학생도 지금 한 가지 이상씩은 들었다고 그랬지, 그지?
음,
그럼 이렇게 돼요. 전체 학생 수나 NA 합, B 합, C나 모두 같을 수밖에 없죠?
음,
안 들은 학생은 없으니까 걔가 50명이라고.
음.
이렇게 첫 번째가 나왔네요. 두 번째, A 들은 학생을 내가 35, NA라고 쓸게. NA가 35입니다. 지금 글로 주저주저 떠들고 있는 거를 수학적, 수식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야, 쌤이.
네.
그냥 넘어가면서 생각도 이렇게 넘겨.
네, 이거 경우의 수로도 풀 수 있어요?
없어. 그 다음에 NAQ, N, NAQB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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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AQB가, AB 둘 다 듣는 학생이죠. 걔가 몇 명이라고요? 17명이라고 했고, 동시에 N, A교, B교, C가 있는데 그 값이 얼마라고요?
4.
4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각 부분에 속하는 원소의 개수를 벤 다이어그램, 내가 지금 얘를 벤 다이어그램에서 나타내려고 하거든요, 선생님이 지금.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럼 만 써볼게요. 써볼게요. 상황을 만들어 볼게요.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다는 얘기지. 아까처럼. A가 있고요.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은 이런 상황을 적어놓고선 그림을 그려봐. 이렇게.
저 원 아이.
전체는 50이 나와야 되는 거야, 전체는. 비강좌를 들은 학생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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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더하는 건데, 지금 전체에다가 내가 쓸 수 있는 거 4가 여기 있고요. AQB가 17이니까 여기가 13일 수밖에 없어요. 맞지요?
네.
이것 때문에. A가 35라며 내가 아는 영역이 별로 없네, 이제.
네. 네.
지금 넘버링을 달아볼게. 여기가 A고, B고, C, D, E라고 적어볼게. B, C, 이렇게 쓸게.
A, B, C, D라고 쓸게요. A, B, C, D, E 이렇게 쓸게요.
되게 사방면이다.
이렇게 푸는 게 맞아.
A, B, C, D 이렇게 쓸게요. 그림을 모르겠으면 그려. 내가 아는 정보들 다 칠한 다음에. 그럼 나는 A가 35고 B 구하는 게 내 목적인 건데 전체 합쳤을 때 얼마나 나온다고? 전체 합쳤을 때?
50을 나와야 되니까 나머지 다 구한 다음에 빼면 돼요.
50이 나와야만 하는 거야 지금. 이해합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하는 얘기야 지금.
되게 귀찮아.
C가 10이에요, 10.
해볼게요. 내가 남는 게 A, B, A 합 C가 50 나와야 되는 거니까 같은 부분을 찾아야 되거든? 같은 부분을?
되게 82번이랑 비슷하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아는 값을 찾아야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는 B 플러스 2의 영역을 한번 구해볼게. B 플러스 2.
맞아요.
B 플러스 2 값이, B 플러스 여기가 두 개 더한 부분이,
두 개 더한 부분이 몇이 나와야 되냐면요.
음.
지금 그걸 구해야 되는데요.
아, 이게 다 구할 수밖에 없네, 지금.
C를 먼저 쓰고,
다 구할 수밖에 없네. 지금 내가 아는 게 C가 몇 명인지를 찾을 수밖에 없네요.
네.
그죠? 어? C를 찾을 수밖에 없어.
아니, C는 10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아, 저기 C, 저거 가운데 C.
아, 여기를 표시를 안 했구나, 선생님이.
네, 그 계속 얘기했잖아요.
C만 해서 얘가 10이구나. 미안, 미안. 못 들었어. 이렇게 했네.
어디가 집이라고?
왜냐면 C만 들었다고 제가 문제에서.
C 만들어.
C만, 이걸 표시 안 했네. C 강좌만, 여기가 밑줄이네. C 강좌만 등록 학생이 10명입니다. 라고 되어져 있네요.
음,
그리고 A랑 D가 합쳐가지고 18이어야 돼요.
맞아요.
그렇겠네. 그렇겠네.
17이니까.
35명이잖아요.
자, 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잘 들어봐봐. 태경아 잘 들어봐봐. 여기까지는 지금 주어진 정보 갖고서 만든 거고, 내가 첫 번째로 쓰는 거 A랑 A 플러스 D 영역이 얘랑 얘랑 더한 게 A가 35이기 때문에, 그지? A 플러스 D가 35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17이잖아, 그지? 얘가 18일 수밖에 없어. 얘랑 얘랑 더한 게 18. 그래야 전체가 얼마가 되니까? 35가 되니까. 맞습니까?
그러면은 B랑 E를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B 플러스 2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얘가 지금 18이니까.
2였어요.
그죠? 그러면 17, 35에다가 25잖아, 45잖아요. 그죠?
네, 네.
이해합니까? 그 B 플러스 2는 얼마가 돼요? B 플러스 2는 이 영역, 여기랑 여기 영역은 이만큼이 35에다가 50에서 뺀 거야, 그지? 50에서 35를 빼고요.
음,
10을 빼야죠, 이렇게. 맞습니까? 5일 수밖에 없네요. 얘랑 얘랑 합친 게 5라고요. 그럼 내가 지금 B 강좌를 들은 건 얘를 묻고 있는 거지?
22.
따라서 B 영역은 MB는요, 얼마가 되죠?
네.
13 더하기 4 더하기 5 이렇게 되면 22명 돼요. 답이에요.
태희 알겠어? 무슨 말인지?
네, 이제 필이죠.
정리하세요. 어떻게든 써야 돼. 어떻게든.